자, 안녕하세요. 뚱꺼벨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뚱꺼벨 선생님과 함께 우리 친구들 활을 만들어 볼 거예요. 활 아시죠? 활 만들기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나뭇가지예요. 자, 나뭇가지 조금 휘어진 거 뭐 안 휘어져도 상관없고요. 적당한 크기 한 이만큼 부른 게 아니라 부러져 있는 걸 갖고 왔어요. 이렇게 부러져 있는 걸 갖고 오고, 그 다음에 활을 하려면 이렇게 달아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 가지 고무줄로도 해도 사용은 해도 상관은 없는데, 고무줄로 하면 당겨서 놀 때 여기 손이 너무 아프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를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했어요. 이건 뭐냐면 풍선, 길쭉한 풍선 아시죠? 길쭉한 풍선, 풍선도 탄력이 있어서 잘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이건 무슨지 알죠? 나무젓가락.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유리에다가 활을 유리, 유리에다 쓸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유리 이렇게 붙여, 붙이는 거 아시죠? 이게 필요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뚜껑, 병 뚜껑 필요하고요. 자, 해볼게요. 선생님이랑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일단 나무에다가 고무줄을 탱탱하게, 어떻게 해요? 탱탱하게 묶어주, 묶어준 다음에 더 단단하게 본드총으로 싸줄 거예요. 자, 보세요. 이렇게 했으면 위부터 이렇게 묶어주고, 나무에다가 묶는 거 아시죠? 이렇게 단단히 묶어주고, 낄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해서 껴요. 일단 여기는 뭐가 중요하냐면 단단하게 해주고 탱탱하게 해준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본드총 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쪽도 잡아 당겨서 팽팽하게 팽팽하게 해서 묶어줘요. 이렇게 남으면 나중에 묶어서 남으면 잘라도 되고요. 더 단단히 묶어줘, 여러 번 묶어줘도 되고 상관없으니까, 좀 일단 중요한 거 이게 탱탱해야 된다는 거. 이렇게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잘라줄게요. 그 다음에 본드총으로 여기, 여기랑 여기랑 선생님이 이따가 해줄게요. 다음에 이렇게 됐으면 활은 거의 다 완성이에요. 그 다음에 막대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본드총으로 붙이고요. 이렇게 해서 본드총으로 붙이고 이게 잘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테이프로 먼저 이렇게 감아주시고 해주면 돼요. 거의 다 됐어요. 이제 선생님 본드총 가져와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본드총을 다 싸놨으면, 본드를 붙였으면 좀 마르라고 놔두고요. 자, 이건 뭐냐면요. 활을 놓을 때, 활을 놓을 때, 놓을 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고 활을 쏠 때 이렇게 놓을 거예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놓을 거예요. 여기를 아무 뚜껑이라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조금 단단하게. 자, 이렇게 하면 활이 완성이 됐어요. 자, 활. 자, 이렇게 되면 활을 만들었어요. 자, 선생님이 활을 꼭 나무가 휘어진 것만 아니, 아니더라도 이렇게 이것도 하나 만들어 봤어요. 자, 이거 옆에 놓을까요? 자, 이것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거 긴 거, 조금 크게. 이건 나무고요. 이거는 탱탱하게 풍선, 풍선 긴 거. 이렇게 놔도 풍선이 뭐가 좋으냐면 이렇게 놔도 손이, 이 손이 안 아프다는 거예요. 고무줄로 하면 굉장히 아프거든요. 근데 이렇게 놔고 활을 쏴도 여기가 아프지 않기 때문에 세게 당길 수가 있어요. 자, 이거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쏘는 거예요. 다시 자, 해볼게요. 자, 이렇게 놓고 자, 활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쏘는 거예요. 이게 화살. 나뭇가지로 만든 화살. 이게요, 유리에 잘 붙거든요. 선생님이 이따가 수업 시간 끝나고 이거를 쏘아서, 쏘아서 붙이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나뭇가지랑 풍선, 기다란 풍선이에요. 풍선만 있으면 이렇게 재밌는 활쏘기를 할 수 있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꼭 해보세요. 뚱꺼벨 선생님 수업 시간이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만든 화살로 한번 쏴볼게요. 자, 해보세요. 자, 이렇게요. 날아가갖고 유리에 붙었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유리 쏘세요. 해보세요.